인간극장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되게 특별한 영상인데요. 매년 보스턴에서는 4월 셋째 주 월요일 날 보스턴 마라톤 대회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유일하게 소아 조로증을 갖고 있는 홍원기 군이 보스턴 5km 마라톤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5일 전에 보스턴에 도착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잠깐 들른다고 해서 제가 준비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원기 군이 아마 마라톤을 뛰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인스타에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올리고 다른 분들이 한 것도 올릴 예정인데,
안녕하세요. 보스턴에 사는 4학년 이유나입니다. 홍원기 오빠의 특별한 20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보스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도록 저희 학교 마라톤 팀이 함께 응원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홍원기 화이팅!
Hi, Wongi. We really hope that you have a great time running the marathon, and we think you're going to do a great job. Good luck!
Wongi, Wongi, Wongi! You got this! Good luck! Good luck! You are gonna make it!
Wongi, we're so impressed. You got this. Good luck.
Good luck, Wongi. Go for it.
Woohoo!
Wongi, you are an inspiration to all of us. You're going to do great. Go, Wongi.
Hi, Wongi. I'm so impressed that you're running in the 5K Boston Marathon. I wish you good luck.
Good luck, Wongi. We're all rooting for you. Have a great race.
Way to go, Wongi. Good luck in your race on Saturday.
Hey, Wongi. Good luck next Saturday. We're all rooting for you. Fight, fight, fight.
Hey, Wongi. Good luck. Fight, fight, fight. We're really proud of you.
Wongi, I'm super excited for you to rip some miles. Have a good time.
Wongi, good luck on Saturday. Know you're going to smash it. So proud of you here. Way to go. Good luck.
Hey, Wongi, have fun. Bring lots of water and have a great race.
Hey, Wongi. Welcome to the U.S. Really excited for you that you're going to get to run in the Boston Marathon events weekend. Something that I've always wanted to do. Congratulations and good luck, and you can do it.
3, 2, 1, go, Wongi, go!
Hi, Wongi. We're really proud of you running on Saturday. Good luck on the run. We're all rooting for you.
원기군 그리고 원기 가족분들 보스턴에 오신 걸 환영해요. 주위에 원기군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때 정말 대단한 도전이라고 다 같은 마음으로 응원을 해줬어요. 원기군도 저희의 응원을 받으시고 힘내시고 정말 화이팅! <laughs> 화이팅이 너무 약했나요? 화이팅! <laughs> 마라톤은 끝났어도 원기군을 여러분이 모두 응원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랑과 관심이 원기군을 더 힘을 내게 하고 그리고 가족분들한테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기군 빨리 오세요. 네, 이제 원기군이 저희 집에 오니까 뭘 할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트조에 마침 그 핫한 그 트조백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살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저희 동네는 그렇게 막 기다리는 줄이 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기군 여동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동생한테 그걸 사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 케이크 뭐 이런 걸 준비할까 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보스턴 미국에 왔으니까 <laughs> 트조에서 파는 뭔가 맛있는 간식을 좀 사놓을까? 왜냐하면 점심은 먹고 온대요. 그래서 아무튼 뭘 살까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단은 가서 둘러보고 아무튼 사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방 꼭 사야 되는데. 저희 동네 트조에 왔습니다. 지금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에 이렇게 이게 빨리 팔릴 줄은 몰랐네. 이 색밖에 안 남은 거예요. 네 가지 색이 다 있을 줄 알고 갔는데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뭘 샀냐면은 원기군이 커피를 마신다 그러더라고요. babka? Babka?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유대인들이 먹는 그런 빵이래요. 요것도 사고 커피 마시면서 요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른 분들도 커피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인애플 주스를 사고, 보시면 커피 안 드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렇게 당근 주스랑 tangerine 주스, 그리고 아이스크림 초코민트랑 이거 바닐라 사고, 그리고 간식을 이렇게 넣어서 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또 요즘 <laughs> 10대들이 엄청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이게 매콤하니 처음에는 하나도 안 매워요. 그 트조에 가면 쌀로본처럼 생긴 과자가 있어요. 이렇게 꽃모양처럼. 그게 진짜 맛있거든요. 애들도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이거는 원기군 엄마 아빠께서 맥주 한잔 하실 때 안주하시라고 샀어요. 김부각도 이렇게 팔거든요. 근데 몇 개 안 들었어요. 맛있어요. 양파링처럼 생긴 건데 이것도 맛있거든요. 그리고 젤리, 한이가 좋아하는 거, 이것도 젤리 좋아하시는, 만약에 그 계시는 데가 난방이 되잖아요. 그러면 또 되게 건조해요. 그래서 바디크림도 사고, 트조의 핸드크림인데 한번 써보시라고 또 사고, 트조의 moisture 그 크림인데 제 생각에 한국에 더 많을 것 같은데 일단 혹시라도 이걸 잊고 오셨을까봐 하나 써보시라고 샀어요. 아마 한국 제품이 더 좋을 거예요. <laughs> 이 정말 트조에서 한때 붐을 일으켰던 김밥 있잖아요. 이 김밥을 한번, 식사를 하고 오시니까 한 줄밖에 안 샀어요. 한번 맛보시라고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아침에 원기군이 도착하는데 지금 응원 메시지를 만들고 있어요. 오면 텔레비전에 이렇게 띄워주려고요. 만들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지금 편집을 하는 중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건 저희 걸 못 찍었어요. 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저희 동네에 있는 서점에 가가지고 이걸 샀어요. 매사추세츠 지도가 있는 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이걸 이렇게 걸어놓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좀 부피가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한데, 이따가 원기군이랑 이번 보스턴 마라톤 대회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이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사인을 해가지고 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걸 샀어요. 좀 근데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그리고 꽃은 <laughs> 이게 별로 활짝 안 핀 걸 샀어요. 왜냐하면 원기군이 여기 있는 동안 이게 그 숙소에서 이게 활짝 피길 바라면서 제일 피지 않는 꽃을 샀거든요. 근데 저는 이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샀어요. 프리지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포장을 하고 같이 여기다가 아무튼 응원의 메시지를 써가지고 주려고요. 이렇게 사인을 해서 여기다가 해서 같이 주면 의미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저도 지금 처음 사봤거든요. 너무 예쁘죠? 보스턴 여행 오시는 분은 이걸 한번 사보세요. 좋습니다. 예뻐요. 예쁜 것 같아요. 공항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아무튼 원기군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색종이 놀이를 하고 있어요. 이게 환희가 한글 공부할 때 쓰던 책이거든요. 앞에 들어올 때 벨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아파트인데도 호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문 앞에 이렇게 붙이려고요. 이걸 이제 붙이러 갑니다. 이 출입문에 붙일 거예요. 벨 누르는 데다가. 여기다가 원기군 어딜 누를까 고민이세요? 3번을 눌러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오! 우리 다 쳐버렸네. 저희 아파트에는 호수가 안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요거를. 짠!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들어오면 됩니다. <laughs> 제가 응원의 메시지를 만든 게 TV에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원기군이 도착하기 전에.
그리고 오늘 드디어 되게 댓글에 되게 많이 승찬이님을, 다시요. 승찬이님을 만나면 좋겠다고 이렇게 막 <laughs> 댓글에 있었는데 저희 집에 오늘 승찬이님도 같이 오거든요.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원기군이랑 가족분들이랑 다른 분들도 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진짜 깨끗이 치웠어요. 보여드릴까요? 짠짠짠, 이거 보세요. <laughs> 시어머니 맞이하는 그런 <laughs> 다른 뭔가 엄청 깨끗하죠? 반짝반짝 빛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맞이할 준비를 하고, 근데 아마 14시간 막 이렇게 돼가지고 엄청 피곤할 텐데, 그런데 이거는 <laughs> 여기는 완전 쓰레기통, 쓰레기통. <laughs> 여기는 이제 원기군한테 보여주면 안 되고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어제 영상에서 되게 4학년 여자아이 있었잖아, 유나. 유나가 엄청 이야기를 듣고 엄청 많이 도와줬어요. 자기가 그 Girls on the Run 팀이거든요. 아라도 이걸 했었는데 저희 학교에 마라톤 팀이 있어요. 여자애들이 하는. 그래서 이거 팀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예쁘죠? 너무 잘 그렸죠? 그리고 이렇게 사인을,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오빠의 존재는 이미 세상에 큰 빛이 되고 있어. 헉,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이런 표현을. 그리고 친구들이 이렇게 사인 이렇게 했어요. 아까 영상에 보였죠? 그리고 약간 미국에서는 이런 사인, 자기 이름 사인하고 이런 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라랑 아라 친구들이 했어요. 8학년 애들이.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여기 자잘한 문양이 여기 안에 있거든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사인을 친구들이 하고, Let's go 원기. 오늘 조금 뽀샤시해 보이지 않아요? 오늘 제가 조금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원기군 준비됐어요?
네.
네.
보스턴에 사는 4학년 유나입니다. 홍원기 오빠의 특별한 20번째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And we think you're going to do a great job. Good luck. Bye.
So proud of you here. Way to go. Good luck.
Hey Wongi, have fun, bring lots of water, and
Hi Wongi. We're really proud of you running on Saturday. Good luck on the run. We're all rooting for you.
원기군 그리고 원기 가족분들 보스턴에 오신 걸 환영해요. 주위에 원기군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을 때 정말 대단한 도전이라고 다 같은 마음으로 응원을 해줬어요. 원기군도 저의 응원을 받으시고 힘내시고 정말 화이팅! <laughs> 화이팅이 너무 약했나요? 화이팅! <laughs> 와.
일어나야겠다.
아, thank you, 고마워. 환영해요. 그리고 이거는 첫 번째 그 유나라는 친구가 친구들한테 사인 받아가지고 선물이랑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알기 매사추세츠니까 이렇게 사인을 했어요. 메모랑. 그리고 아라가 저희 첫째 딸인데 이거 네, 애들이랑 자기 친구들이랑 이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원기 화이팅! 여러분 혹시 원기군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KBS 인간극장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 방송이 되냐? 4월 28일. 여러분 바로 빨리 리모컨을 방송 시간은 7시 50분부터 8시 25분까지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월 28일부터 5월 2일까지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시청을 부탁드려요. <laughs> 자, 혹시 오해하실까봐 아, 윤경이 정말 많은 도움을 줬구나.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정말 숨은 도움을 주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원기 이런 영상을 찍을 뿐이고, 원기군 앞으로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도전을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인간극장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laughs>